안녕하세요. 오스틴입니다. 오늘은 엣모스피어 스카이 공기청정기가 최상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필터를 교체하는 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디스플레이 패널의 필터 모니터는 필터 상태가 정상일 경우 초록색입니다. 필터 모니터가 주황색으로 변하면 새 필터를 주문하는 것이 좋습니다. 빨간색으로 변하면 필터를 교체해야 합니다. 탈취 필터를 교체하려면 우선 전원을 끄고 전원 코드를 뽑으세요. 엣모스피어 스카이 공기청정기 전면 덮개를 제거하세요. pre-filter와 집진 필터를 제거하세요. 그 다음 안에 있는 탈취 필터를 꺼내 옆에 둡니다. 새 탈취 필터에서 카본 입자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. 카본 입자가 옷, 가구 또는 카펫에 묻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. 필터 모니터의 색이 변하면 반드시 필터를 교체해주세요. 새 탈취 필터를 본체에 끼워 넣으세요. 탈취 필터에는 코너 엣지가 있습니다. 해당 가장자리가 본체 내부 왼쪽 하단으로 들어가도록 장착해주세요. 이제 pre-filter와 집진 필터를 다시 장착해주세요. 집진 필터를 교체하려면 우선 전원을 끄고 전원 코드를 뽑아주세요. 엣모스피어 스카이 공기청정기의 전면 덮개를 제거해주세요. 세이프락을 풀고 pre-filter와 집진 필터를 조심해서 꺼내주세요. pre-filter를 빼서 옆에 두세요. 새 집진 필터를 장착하고 세이프락으로 고정하세요. pre-filter를 새 집진 필터에 부착하기 전에 pre-filter에 쌓인 먼지를 진공청소기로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. 새 필터를 장착한 뒤 전면 덮개를 본체에 다시 부착하고 전원 코드를 꽂아 전원을 켜세요. 디스플레이 패널의 필터 모니터가 자동으로 빨간색에서 초록색으로 바뀝니다. 좋은 공기만으로 생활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.